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오늘은 올드 트래포드에서 5대0으로 승리한 리버풀이 전술적으로 어떤 성공을 거두었는지, 그리고 맨유가 대량 실점을 허용한 이유는 무엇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두 팀의 선발 라인업을 살펴보면 맨유는 중원의 수비적인 밸런스를 위해서 포그바를 빼고 중원에 프레드와 맥토미니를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왼쪽 측면 공격수 자리에는 산초 대신 최근 부상에서 복귀한 래시포드를 기용했는데요. 한편 리버풀은 마네를 빼고 조타를 선발로 배치하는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또한 중원에서는 파비뉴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핸더슨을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배치했고, 그 앞에 밀너와 케이타를 선발로 출전시켰다는 것도 지켜볼 만한 부분이었습니다. 리버풀의 전술을 살펴보면 리버풀의 공격 작업은 피르미누부터 시작합니다. 피르미누는 리버풀이 공격을 전개할 때 중원으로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데요. 피르미누가 경기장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공격을 풀어주기 때문에 리버풀의 공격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는 피르미누가 내려와서 볼을 받을 때 중원에서 순간적으로 숫자 우위가 형성되었습니다. 맨유는 수비수가 피르미누를 따라나가면서 중원에서 숫자 싸움을 펼쳐줄 수도 있었지만 이때 살라나 조타의 침투가 나올 수 있는 만큼 수비가 피르미누를 따라나가지 못했고 결과적으로 리버풀이 중원에서 쉽게 볼을 전개할 수 있었는데요. 경기 장면을 봐도 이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피르미누가 낮은 지역까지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는 장면이 자주 나왔는데요. 순간적으로 맨유가 중원에서 피르미누의 마크를 놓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편 피르미누가 내려왔을 때 최전방 공격수 자리에 공백이 발생하면 전방으로 올라가는 선수는 살라입니다. 피르미누가 내려오고 살라가 올라가는 패턴은 리버풀의 전형적인 공격 패턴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피르미누가 내려왔을 때 살라가 전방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피르미누가 내려오고 살라가 전방으로 움직이는 순간 중요했던 또 다른 선수는 케이타였습니다. 케이타는 살라가 중앙으로 움직여 들어갈 때 측면으로 침투해 들어갔는데요. 이러한 움직임은 살라가 전방으로 이동하면서 맨유의 측면 수비수가 중앙으로 끌려 들어갈 때 케이타가 측면 공간을 활용하는 장면으로 이어졌습니다. 따라서 경기를 보면 피르미누가 내려오고 살라가 전방으로 올라가 있을 때 케이타가 측면으로 움직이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맨유의 문제는 살라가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측면에 공간을 만들 때 측면으로 움직이는 케이타를 아무도 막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래시포드가 적극적으로 내려오지도 않았고 프레드가 케이타를 따라가지도 않으면서 맨유의 왼쪽 측면이 계속해서 위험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첫 번째 득점 장면에서 바로 이러한 특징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피르미누가 내려와 있을 때 순간적으로 매과이어가 피르미누를 따라 움직이고 이때 살라가 침투해 들어가면서 루크쇼는 살라를 마크해야 했는데요. 여기서 케이타가 루크쇼의 뒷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루크쇼가 살라를 따라 중앙으로 움직이고 케이타가 전방으로 올라갈 때 맨유는 프레드가 케이타를 따라가거나 래시포드가 내려와줘야 하지만 그 어떤 선수도 케이타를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케이타의 득점이 나왔는데요.
세 번째 득점 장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피르미누는 다소 내려와 있고 살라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루크쇼가 살라를 따라 움직일 때 케이타는 측면으로 빠져 있는데요. 케이타가 침투에 들어갈 때 래시포드가 케이타를 따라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케이타가 여유롭게 볼을 받아서 중앙으로 패스를 보내줬고 살라의 득점이 나왔는데요. 맨유가 리버풀의 전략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맨유의 수비에서 가장 아쉬웠던 선수는 래시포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살라가 계속해서 루크쇼를 중앙으로 유인하고 케이타가 측면으로 움직일 때 래시포드는 수비로 내려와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고 케이타가 아니라 래시포드가 마크해야 하는 아놀드가 공격적으로 올라갔을 때도 래시포드는 적극적으로 내려오지 않는 장면이 많았습니다. 맨유의 실점 장면을 보면 계속해서 비슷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 장면에서는 조타가 중앙에서 결정적인 찬스를 맞이하기 때문에 루크쇼가 중앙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이때 래시포드가 수비로 내려오지 않으면서 살라가 너무나 여유롭게 볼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살라의 득점이 나왔는데요. 이 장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에서는 살라와 케이타가 모두 중앙에 있고 이때 루크쇼가 중앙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아놀드가 오버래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래시포드 대신 측면에 자리 잡고 있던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아놀드를 따라가지 않으면서 아놀드가 자유로운 상태에서 볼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아놀드가 여유롭게 볼을 잡아서 크로스를 올려줬고 조타가 득점으로 기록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공격 장면뿐만 아니라 수비하는 상황에서도 리버풀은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게 됩니다. 피르미누는 수비하는 상황에서도 중원까지 내려가서 중원 싸움을 도와주게 되는데요. 공격할 때와 마찬가지로 피르미누의 움직임 덕분에 리버풀은 중원에서 숫자 우위를 점할 수 있고 맨유는 중원에서 볼을 전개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리버풀이 수비하는 상황을 보면 언제나 피르미누가 중원으로 내려와서 리버풀의 중원에 다이아몬드 형태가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때 재밌는 것은 피르미누가 내려와서 플레이할 때 살라가 오히려 전방에서 맨유의 수비를 압박하는 움직임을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수비할 때도 순간적으로 살라가 중앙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따라서 수비할 때 피르미누는 중원으로 내려가 있고 살라가 전방에 배치되어 있는 모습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피르미누가 내려가고 살라가 중앙으로 움직일 때 왼쪽에 공간이 발생하는데 여기서 맨유가 측면으로 볼을 전개하면 케이타가 빠르게 측면을 커버해준다는 것이 리버풀 수비에서 핵심이었습니다. 케이타의 폭넓은 활동 반경을 활용한 수비 대응이었는데요. 경기를 봐도 살라가 중앙에서 상대를 압박하면 케이타가 측면으로 움직여서 측면 수비를 보완하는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수비 라인이 완전히 내려가 있을 때도 케이타가 살라의 수비를 도와주는 장면이 자주 나왔습니다. 살라는 수비 라인으로 내려오기보다 전방에 머무를 때가 많았고 이때 케이타가 측면을 커버해주면서 두 줄 수비에 가까운 전형이 만들어졌는데요.
경기를 봐도 수비할 때 살라가 전방에서 내려오지 않고 케이타가 측면으로 달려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리버풀은 4명의 수비 라인과 4명의 미드필더 라인이 형성되는데요. 이처럼 케이타가 살라의 수비를 도와줄 때 리버풀이 얻을 수 있는 장점은 수비할 때도 살라를 높은 지역에 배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살라가 수비로 너무 깊숙이 내려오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리버풀이 역습을 시작하는 순간 살라는 빠르게 수비 뒷공간으로 뛰어나갈 수 있는 것인데요. 살라의 스피드를 역습 상황에서 최대한 활용하기 위한 리버풀의 전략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경기 장면을 보면 이러한 특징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버풀의 수비 장면을 보면 피르미누가 내려가서 수비에 가담하고 있고 살라는 수비 라인으로 내려가지 않고 전방에 머무르고 있는데요. 이때 리버풀이 볼을 빼앗게 되면 살라는 높은 지역에서 빠르게 뛰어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살라의 득점까지 나왔는데요. 이처럼 리버풀은 공격하는 과정부터 수비, 역습까지 자신들이 준비해온 전략을 완벽하게 보여주면서 5대0이라는 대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반면 맨유는 리버풀의 움직임에 전혀 대응하지 못했고 홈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는데요. 맨유는 경기 중반 포그바의 퇴장까지 나오면서 선수 숫자까지 불리해졌고 무기력하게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기 전부터 수비적으로 많은 문제가 있다고 지적받았던 맨유의 수비가 리버풀을 상대로 처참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두 팀의 조직력에 큰 차이가 있었던 경기였고 클롭과 솔샤르 두 감독의 전략에도 큰 차이가 보였던 경기가 아니었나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